야채와 양고기의 환상적인 만남, 김밥, 어묵, 액젓, 햄, 가지, 할랄 양고기까지 넣었어요. 특별한 재료들의 조화. 5위입니다. 싱싱한 야채가 듬뿍, 효성어묵 김밥용 어묵으로 맛있는 김밥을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 쫄깃한 어묵과 신선한 야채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바다의 풍미를 담은 몽고식품 맑은바다 까나리액젓 9kg. 깊고 깔끔한 맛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육수나 액젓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가성비 오뗄 본레스햄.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햄을 5,990원에 만나보세요. 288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호주산 할랄 양고기 목살 슬라이스 1kg. 신선하고 부드러운 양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위한 최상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산들팜 무수정 가지 1kg. 신선하고 건강한 가지를 7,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싱싱한